혹시 우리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늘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해서요, 오히려 주인공이 아닌 이 조연의 자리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복되고 자유로운 자리일 수 있다는 이 놀라운 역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늘 중심에 서고 싶어하는 우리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고요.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이 깨달았던 사명, 기쁨, 그리고 생명의 비밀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가장 자유로운 조연의 삶이 대체 무엇인지 함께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 마음 아주 깊은 곳에는요, 늘 무대의 중심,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자리 잡고 있죠. 아니, 왜 그럴까요? 글쎄요, 아마 우리는 어릴 때부터 끊임없는 비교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일 거예요. 누가 더 인정을 받는지, 누가 더 앞서 나가는지에 따라서 기분이 막 좋아졌다가 또 쉽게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잖아요. 이 마음은요, 신앙생활 안에서도 우리를 참 많이 흔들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죠. 진짜 열심히 섬겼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을 때, 혹은 내가 하던 일을 다른 사람이 와서 훨씬 더 잘 해내는 걸 볼 때 우리 마음속에서 이런 질문이 터져 나옵니다. 하나님, 제 자리는 도대체 어딘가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은요, 바로 이 불안감과 상실감 앞에서 완전히 다른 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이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의 고백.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이건 그냥 겸손한 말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따르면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보여주는 위대한 선언이고 우리를 진짜 자유롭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길을 갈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사명에 대한 이해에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가졌던 아주 분명한 자기 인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막 불안해서 찾아와요. 선생님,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로 가는데요 하고 걱정하죠. 하지만 요한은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명이란 내가 싸워서 쟁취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늘이 정해주신 내 몫이라는 걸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경쟁의 대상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아주 명확하게 정리합니다. 제일 먼저 자신이 누가 아닌지를 선언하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다시 말해 나는 이 이야기의 구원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힙니다. 나는 주인공을 증언하기 위해서 그분보다 앞에 먼저 보냄을 받은 증인일 뿐이라고 말이죠.
또 그는요, 자신이 메시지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것도 알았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머물러서는 안 되고
자신을 통해서 진짜 메시지이신 예수님께로 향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걸 깨달은 거죠. 바로 표지판처럼요. 이 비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표지판의 목적은 자기가 아니라 자기가 가리키는 방향을 보게 하는 거니까요.
아니, 조연이 된다는 건 그냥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손해보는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조연의 역할이 상실이 아니라 오히려 아주 특별하고 충만한 기쁨으로 이어진다고 말해요. 신랑의 친구라 되는 법, 그 비유를 통해 비밀을 알아보죠.
자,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번 보세요. 요한은 자신을 신랑의 친구에 비유해요. 결혼식의 주인공은 당연히 신랑이죠. 모든 주목을 받습니다. 신랑의 친구는요? 결혼식을 준비하고 돕는 조력자일 뿐이에요. 하지만 그는 슬퍼하지 않아요. 오히려 신랑의 음성을 듣는 것, 즉 결혼식이 성공적으로 시작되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크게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의 기쁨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주목받느냐에서 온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떠나서 진짜 주인공인 예수님께로 향하는 것을 보면서 바로 그 사실 자체로 그의 기쁨은 완성되고 충만해졌던 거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이 고백이 왜 자기 비하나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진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인지 그 신학적인 의미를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왜 예수님은 흥해야만 할까요? 오늘 본문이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첫째, 그분은 땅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셔서 만물 위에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셋째, 아버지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그의 손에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연히 흥해야 할 주인공이셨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성경은 우리 앞에 딱 두 가지 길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의 선택지만 있죠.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순종하는 사람은 영생을 얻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영생을 보지 못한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내가 쇠하고 그리스도가 흥하게 하는 그 선택이 곧 영생으로 가는 유일한 길인 셈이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어떤가요? 조연의 삶, 이거 왠지 위축되고 작아지는 삶 같았는데 사실은 정반대였던 거죠. 역설적으로 가장 자유로운 삶, 바로 그리스도를 크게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건 이거예요. 평생을 조연으로, 표지판으로 살았던 세례 요한을 향해서 정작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최고의 칭찬을 하셨다는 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위대함은 자기를 얼마나 높이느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얼마나 높이느냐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 인생이라는 무대의 주연은 누구입니까? 내가 아니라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연으로 모실 때 우리는 비로소 비교와 불안에서 벗어나 가장 자유롭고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